오늘 아침 이찬원 방문에 가수협회 본부 들썩. 수십 명 경호원 출동, 협회장이 직접 레드카펫 깔며 환영. 국민스타의 위엄. 평소 같으면 조용하던 대한가수협회 서울본부 앞이 갑작스러운 일대 혼란에 빠졌다. 수십 명의 검은 양복을 입은 경호 인력들이 건물을 둘러싸고 고급 검은 밴에서 내린 한 남성. 바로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로트의 황태자 이찬원이었다. 이날 협회 관계자뿐만 아니라 인근 시민들과 기자들까지 현장으로 몰리며 갑작스러운 대형 이벤트에 등장해 모두의 이목이 집중됐다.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은 충격 그 자체였다. 협회장 박상철이 직접 레드카펫을 깔아 이찬원을 맞이하는 진풍경이 연출된 것. 눈앞에서 벌어진 이 장면에 많은 이들은 당황을 감추지 못했다. 이찬원, 당신이 왜 거기서 나와? 단순 방문 이상의 특급 대 예고도 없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그냥 가수로 온 게 아니야? 뭔가 더 큰 것이 있다. 현장을 지켜보던 팬들과 취재진 사이에 퍼진 공통된 반응이었다. 특히 협회 내부로 이찬원이 들어서자 곧바로 비공개 회의가 진행되었고 고위 관계자들과 이찬원이 약 한 시간에 걸쳐 독대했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단순한 방문 이상의 중대한 사안이 논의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됐다. 현장을 떠난 직후 이찬원은 취재진의 질문에 조심스럽게 별표 별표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별표 별표라는 말을 남기며 짧게 미소를 보였다. 차세대 문화대사 가능성 폭발. 가요계 내부의 뜨거운 분석. 가요계 내부에서는 벌써부터 이찬원의 새로운 행보에 대해 다양한 분석이 오가고 있다. 대한가수협회 차세대 홍보대사로 임명된 건 아닐까? 정부 차원의 문화 외교 사절단에 합류하는 것인가? 트로트 후배 양성을 위한 협회 자문위원으로 위촉될 예정인가? 이찬원이 가진 영향력은 이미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다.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콘서트가 매진 행진을 이어가고 음악 예능, 라디오, 심지어 뉴스 교양 프로그램까지 섭렵하고 있는 그의 행보는 별표 별표 이찬원 시대 별표 별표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한다. 팬덤 찬스의 폭발적인 반응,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찬원의 팬덤인 찬스 또한 이날 갑작스러운 행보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한 팬은 별표 별표 이찬원 씨가 협회와 함께 뭔가 큰 걸 준비 중인 게 틀림없어요. 항상 진중하게 행동하는 그가 레드카펫 환영까지 받을 정도라면 단순한 협업은 아닐 거라고 봐요. 별표 별표라며 설렘을 드러냈다. 또한 다른 팬은 별표 별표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제는 대한민국의 대표 얼굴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다음 세대의 트로트 문화와 가요계를 책임질 사람이 누구인지 이젠 모두가 알고 있는 것 아닐까요? 별표 별표라며 벅찬 감정을 전했다. 협회 관계자, 공식 발표 임박 시사, 곧 언론에 알릴 것. 한편 대한가수협회의 고위 관계자는 짧게 별표 별표 이찬원 씨와의 협의 결과는 곧 공식적으로 발표할 예정 별표 별표이라며 별표 별표 이찬원 씨의 진심 어린 태도와 가요계를 위한 열정이 이번 결정을 이끌었다 별표 별표고 귀띔했다. 가수 그 이상, 문화 아이콘으로 도약하는 이찬원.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가수 한 명의 행보가 아닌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방향을 가늠하는 결정적 순간이 될 수도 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요계를 넘어 문화계, 방송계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모든 이들이 목격한 하루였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이찬원의 새로운 역할이 정식으로 공개되는 그 순간. 그리고 그가 어떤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음악과 문화를 대표해 나갈지 전 국민이 주목하고 있다. 그의 새로운 도약이 대한민국 문화예술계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비공개 회의 진행. 중대한 사안 논의 추측 속 조만간 좋은 소식 예고. 특히 협회 내부로 이찬원이 들어서자 곧바로 비공개 회의가 진행되었고 고위 관계자들과 이찬원이 약 한 시간에 걸쳐 독대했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단순한 방문 이상의 중대한 사안이 논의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됐습니다. 현장을 떠난 직후 이찬원은 취재진의 질문에 조심스럽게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라는 말을 남기며 짧게 미소를 보였습니다. 차세대 문화대사 가능성 폭발. 이찬원 시대 증명하는 광폭 행보. 가요계 내부에서는 벌써부터 이찬원의 새로운 행보에 대해 다양한 분석이 오가고 있습니다. 혹시 대한가수협회의 차세대 홍보대사로 임명된 건 아닐까? 정부 차원의 문화 외교 사절단의 합류, 트로트 후배 양성을 위한 협회 자문위원, 이찬원이 가진 영향력은 이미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콘서트가 매진 행진을 이어가고 음악 예능, 라디오, 심지어 뉴스 교양 프로그램까지 섭렵하고 있는 그의 행보는 이찬원 시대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팬덤 찬또배기의 폭발적 반응, 대한민국의 대표 얼굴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찬원의 팬덤인 찬또배기 또한 이날 갑작스러운 행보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팬은 이찬원 씨가 협회와 함께 뭔가 큰 걸 준비 중인 게 틀림없어요. 항상 진중하게 행동하는 그가 레드카펫 환영까지 받을 정도라면 단순한 협업은 아닐 거라고 봐요 라며 설렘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다른 팬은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제는 대한민국의 대표 얼굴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다음 세대의 트로트 문화와 가요계를 책임질 사람이 누구인지 이젠 모두가 알고 있는 것 아닐까요? 라며 벅찬 감정을 전했습니다. 협회 관계자 공식 발표 임박 예고. 가수 그 이상의 문화 아이콘으로 도약. 한편 대한가수협회의 고위 관계자는 짧게 이찬원 씨와의 협의 결과는 곧 공식적으로 발표할 예정이라며 이찬원 씨의 진심 어린 태도와 가요계를 위한 열정이 이번 결정을 이끌었다고 귀띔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가수 한 명의 행보가 아닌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방향을 가늠하는 결정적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요계를 넘어 문화계, 방송계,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모든 이들이 목격한 하루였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이찬원의 새로운 역할이 정식으로 공개되는 그 순간. 그리고 그가 어떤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음악과 문화를 대표해 나갈지 전 국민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대한가수협회 전격 방문이 K콘텐츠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 아티스트를 넘어선 산업 리더의 가능성. 이찬원의 대한가수협회 전격 방문과 레드카펫 환영은 K콘텐츠 시장에서 아티스트의 역할이 단순한 공연자를 넘어 산업의 리더이자 문화 외교의 주체로 확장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는 K콘텐츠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한 새로운 아티스트 활용 모델을 제시하며 업계 전반에 걸쳐 다양한 논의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일. 아티스트 리더십의 부상. 이찬원을 향한 대한가수협회의 파격적인 환대와 비공개 회의는 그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가요계 전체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만한 리더십과 영향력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K콘텐츠 산업이 점차 아티스트의 경험과 비전을 활용하여 산업의 방향성을 모색하고 후배 양성 및 전반적인 질적 성장을 도모하려는 경향을 반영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스타들이 자신들의 전문성과 대중적 영향력을 바탕으로 산업의 발전에 직접 기여하는 아티스트 리더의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 이. 문화 외교의 새로운 얼굴. 차세대 문화대사나 문화 외교 사절단 합류 가능성 언급은 K-팝을 중심으로 한 K콘텐츠의 글로벌 위상이 높아짐에 따라 아티스트들이 국가적인 차원의 문화 외교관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찬원처럼 국내외에서 폭넓은 팬덤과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아티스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국 문화를 알리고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K콘텐츠가 소프트 파워로서 국가 브랜딩에 기여하는 새로운 전략적 방향을 제시합니다. 삼. 전통 장르의 미래를 위한 투자. 이찬원이 트로트 장르의 젊은 대표 주자라는 점을 고려할 때 대한가수협회의 이번 행보는 전통 장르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젊은 세대와의 연결을 위한 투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트로트가 중장년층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이찬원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리더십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다른 전통 예술 분야에서도 젊은 아티스트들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육성하여 미래를 도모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사의 팬덤을 넘어서는 공공적 역할의 확대. 이찬원 팬덤 찬또배기의 반응처럼 팬들은 아티스트의 성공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여와 문화적 책임에 대해서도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티스트가 협회와 같은 공신력 있는 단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면 이는 아티스트의 영향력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공공적 역할로 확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K콘텐츠 아티스트들이 앞으로 더욱 책임감 있는 태도로 사회적 기여를 모색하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오. 미디어의 주목을 통한 산업 전반의 활성화. 이찬원의 이번 방문에 대한 언론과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은 유명 아티스트의 행보가 해당 산업 전체에 대한 주목도를 높이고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새로운 역할이 공식적으로 발표된다면 이는 가요계뿐만 아니라 문화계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찬원의 대한가수협회 방문은 K콘텐츠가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만들고 이끌고 영향을 미치는 단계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그의 새로운 역할이 대한민국 대중문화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의 산업 리더 역할 확대가 K콘텐츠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어떤 영향을 미 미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또한 팬들이 아티스트의 사회적 역할에 더 큰 기대를 거는 현상이 향후 팬덤 문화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보시나요? 평소 같으면 조용하던 대한가수협회 서울본부 앞이 갑작스레 일대 혼란에 빠졌습니다. 수십 명의 검은 양복을 입은 경호 인력들이 건물을 둘러싸고 고급 검은 밴에서 내린 한 남성. 바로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이었습니다. 이날 협회 관계자뿐만 아니라 인근 시민들과 기자들까지 현장으로 몰리며 갑작스러운 대형 이벤트에 등장해 모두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협회장 박상철이 직접 레드카펫을 깔아 이찬원을 맞이하는 진풍경이 연출된 것, 눈앞에서 벌어진 이 장면에 많은 이들은 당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찬원, 당신이 왜 거기서 나와? 예고도 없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그냥 가수로 온 게 아니야. 뭔가 더 큰 것이 있다. 현장을 지켜보던 팬들과 취재진 사이에 퍼진 공통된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협회 내부로 이찬원이 들어서자 곧바로 비공개 회의가 진행되었고 고위 관계자들과 이찬원이 약 한 시간에 걸쳐 독대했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단순한 방문 이상의 중대한 사안이 논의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됐습니다.
현장을 떠난 직후 이찬원은 취재진의 질문에 조심스럽게 별표 별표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별표 별표라는 말을 남기며 짧게 미소를 보였습니다. 이찬원, 차세대 문화대사 새 역할 가능성 폭발, 문화적 현상으로 평가받는 그의 영향력. 가요계 내부에서는 벌써부터 이찬원의 새로운 행보에 대해 다양한 분석이 오가고 있습니다. 혹시 대한가수협회의 차세대 홍보대사로 임명된 건 아닐까? 정부 차원의 문화 외교 사절단에 합류하는 건 아닐까? 트로트 후배 양성을 위한 협회 자문위원일까? 등 다양한 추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가진 영향력은 이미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콘서트가 매진 행진을 이어가고 음악 예능, 라디오, 심지어 뉴스 교양 프로그램까지 섭렵하고 있는 그의 행보는 이찬원 시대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팬덤 찬스의 폭발적 반응, 대한민국의 대표 얼굴들 향한 벅찬 감정. 이찬원의 팬덤인 찬스 또한 이날 갑작스러운 행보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팬은 이찬원 씨가 협회와 함께 뭔가 큰 걸 준비 중인 게 틀림없어요. 항상 진중하게 행동하는 그가 레드카펫 환영까지 받을 정도라면 단순한 협업은 아닐 거라고 봐요 라며 설렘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다른 팬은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제는 대한민국의 대표 얼굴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다음 세대의 트로트 문화와 가요계를 책임질 사람이 누구인지 이젠 모두가 알고 있는 것 아닐까요? 라며 벅찬 감정을 전했습니다. 협회 관계자 공식 발표 임박 예고, 이찬원의 진심 어린 태도와 열정이 이끌었다. 한편 대한가수협회의 고위 관계자는 짧게 별표 별표 이찬원 씨와의 협의 결과는 곧 공식적으로 발표할 예정 별표 별표이라며 별표 별표 이찬원 씨의 진심 어린 태도와 가요계를 위한 열정이 이번 결정을 이끌었다. 별표 별표고 귀띔했습니다. 가수 그 이상 문화 아이콘으로 도약하는 이찬원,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방향을 가늠하는 순간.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가수 한 명의 행보가 아닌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방향을 가늠하는 결정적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요계를 넘어 문화계, 방송계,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모든 이들이 목격한 하루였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이찬원의 새로운 역할이 정식으로 공개되는 그 순간. 그리고 그가 어떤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음악과 문화를 대표해 나갈지 전 국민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대한가수협회 방문이 K트로트 및 가요계에 미치는 영향, 세대교체와 새로운 리더십의 서막. 이찬원의 대한가수협회 본부 방문과 레드카펫 환영이라는 파격적인 대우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K트로트의 세대교체와 가요계 전반의 새로운 리더십 탄생을 예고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일. K트로트의 위상 격상 및 주류화 가속화. 대한가수협회는 대한민국 대중음악 가수들의 권익 보호와 발전을 위해 설립된 단체입니다. 이런 곳에서 현역 트로트 가수가 레드카펫 환영을 받은 것은 K트로트의 위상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트로트가 특정 연령층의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것이며 앞으로 트로트의 주류화가 더욱 가속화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 세대 교체를 통한 새로운 리더십 형성 가능성. 박상철 협회장이 직접 이찬원을 맞이하고 비공개 독대까지 했다는 점은 가요계 원로들이 이찬원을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로 인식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찬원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인성, 그리고 대중적 영향력을 두루 갖춰왔습니다. 그의 새로운 역할이 홍보대사이든 자문위원이든 이는 그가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가요계 전체의 발전을 위한 책임감 있는 역할을 부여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K가요계의 중요한 세대교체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아티스트 영향력의 공적 영역 확장. 이찬원이 협회로부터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는다면 그의 영향력은 음악 활동이나 방송 출연이라는 사적인 영역을 넘어 공적인 영역으로까지 확장될 것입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존재를 넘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아티스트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인식을 제고할 것입니다. 사. 팬덤의 긍정적 역할 재조명. 팬덤 찬스가 이번 사태에 대해 자랑스러움과 벅찬 감정을 표현한 것은 팬들이 단순히 소비자가 아닌 아티스트의 성장과 사회적 기여를 함께 응원하고 지지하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팬덤 문화가 아티스트의 공적 활동을 지원하고 확대하는 데 중요한 동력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며 긍정적인 팬덤 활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오. K문화, 외교 및 후배 양성 등 다양한 가능성 제시. 이찬원의 새로운 역할은 단순히 협회 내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정부 차원의 문화 외교 사절단 합류나 트로트 후배 양성과 같은 다양한 형태로 확장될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그의 대중성과 진정성은 K트로트의 해외 진출이나 미래 세대 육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K콘텐츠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새로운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역할 공식 발표는 대한민국 가요계, 특히 K트로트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줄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역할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경우 그 역할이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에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또한 이찬원과 같은 젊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가요계의 리더 역할을 맡게 될 때 기존의 음악 산업 구조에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보시나요?